85번 한번 봐볼게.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다가갈 때 이 함수의 값을 좀 구하래. 극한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항상 극한값을 구하기 전에는 뭐 해주라? 대입해주라. 대입해서 뭐를 확인해줘라? 상태를 제발 확인해주라. 뭐를 대입하냐? X에 마이너스 3을 한번 대입해보자. 그러면 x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1, 그럼 0이 되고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0이 되고요. 아, 한마디로 이 친구는 0분의 0꼴이구나. 0분의 0꼴이구나. 그럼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지? 0분의 0꼴인데 어떤 경우? 다항식인 경우에는 뭐를 해주라? 인수분해를 좀 해주래. 인수분해를 하려고 하니까 우리 눈에 거슬리는 게 있다. 누구지? 이 x분의 3이지. 그러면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이 x분의 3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 분모랑 분자의 동일한 수를 곱하면 되겠다. 나는 그 동일한 수를 x라고 할게. 왜? 분모를 없애줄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분배를 하면 3 더하기 x가 나오고 분자는 x 곱하기 x 더하기 3이 나올 거야. 뭐가 되지? 약분이 되고요. 이 x에 대입해라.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 되더라.